바른미래당 충남도당 특급작전 Z 일 탄 삼삼한 후보자들의 생생한 인터뷰 진행을 맡은 이경숙입니다. 오늘은 논산, 계룡, 금산 지역의 후보님들을 찾아뵀는데요. 후보님의 인사, 인사 말씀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한 청년 젊은 일꾼 김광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논산시 라선거구 바른미래당 김광석 시의원 후보입니다. 어, 이번에 어, 시의원 후보로 출마하게 돼서 열심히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상생하는 예, 젊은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네, 후보자님, 김광석 후보자님의 소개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김광석 후보자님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 저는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강한 강점으로 젊음을 어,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피력하고자 하는 젊음은 지역사회에서 청년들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그들과 상생하면서 정말 지역 발전의 원동력과 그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젊음을 상징을 했고요. 저는 또 직업적으로 하는 일이 사회복지입니다. 사회복지에서도 노인복지 쪽 십육 년 동안 어르신들을 모시고 섬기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걸 강점으로 해서 어르신들과 청장년이 함께 동반해서 지역에서 발전하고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 원동력과 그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지역에 어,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여 듣는 젊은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정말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서 그들에게 어려움과 호소하는 바가 있는데 그거를 듣지 못하고 알아도 받지 못하는 혜택을 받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운 실정을 하나하나 낱낱이 그들과 함께 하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에 여러 가지 그 값진 세금 내시는 것에서 쓰이는 것이 올바로 쓰일 수 있도록 제가 잘 지켜내겠습니다. 그리고 집행부가 만약에 모든 일, 논, 그 논산시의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잘 할 수 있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잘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논산시가 선진 시의회가 될 수 있도록 젊음으로서 강하게 그들을 견인해 나가는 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 발전에서 앞으로 넘어, 넘어야 될 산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너무 어려서 잘할 수 있겠나, 너무 경험이 부족해서 잘할 수 있겠나 하지만 누구보다 경험 많고 일꾼이고 그들과 함께 잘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를 믿어주시고 꼭 뽑아주시면 제가 훌륭히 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바꿔, 바쁜 시간 내어주신 김광석 후보님 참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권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저 광석입니다. 일 잘하는 지역의 일꾼 광석입니다. 항상 저를 지켜주시고 지켜봐 주셨던 것처럼 이 자리에 정말 한 울타리에서 이렇게 제가 성장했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 지역을, 그동안 저를 보살펴줬던 이 울타리를 잘 지키고 잘 훌륭히 만들겠습니다. 항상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는 저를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이 침체된 지역 경제, 원도심 지역 경제를 꼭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자, 잘하겠습니다. 자, 아자!
자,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김광석 화이팅!
바른미래당 삼 번 김광석 화이팅!